안녕하십니까, 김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의 연산동에 위치한 주택을 왔습니다. 자, 항상 저희는 금액을 밝혀드립니다. 오늘도 똑같이 금액부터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주택이라서 1, 2층을 다 하는데 틀수가 총 15틀이 들어갑니다. 밑에와 2층 다 해서, 그래서 부가세 포함해서 1,500만 원에 계약을 하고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자, 저희가 항상 영상 초반에 보면은 맨날 똑같습니다. 금액부터 밝혀드립니다. 금액을 밝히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왜 금액을 밝힐까요? 어느 업체든 금액을 밝히는 영상은 저희가 아마 저희 말고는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금액에 자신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싼 데는 비싼 이유가 있고 싼 데는 싼 이유가 있는데, 저희는 그러면 비싼 데도 금액을 오픈하는 이유가 왜일까요? 다 생각해보면 다 답이 거기 다 있습니다. 자, 한번 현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틀수가 15틀이다 보니까 인원이 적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1, 2층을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인원이 오늘 좀 많이 왔습니다. 자, 오늘도 보입니다. 우리 실리콘 1등 우리 팀장님이 오셨습니다. 여전히 열심히 <laughs> 이 작업을 하고 계신데, 자, 여기가 현재 거실에 있는 이중창이 들어갈 위치입니다. 여기에 또 이중창이 안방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창은 영상으로 이렇게 뭐 한 틀 한 틀 설명드린 것보다 영상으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작업은 좀 빨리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택이라서 모든 창들이 하나의 창 빼놓고는 전부 다 이중창이 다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영상으로 현장을 둘러보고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에 들어와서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인데, 여기는 벌써 이 창짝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뭐 손잡이 달고 바깥쪽에는 실리콘 바르고 몰딩 마무리하고 그렇게 하면 여기는 벌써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2층을 또 2층 가기 전에 다른 공간 몇 군데만 더 보고, 안쪽에 있는 작은 방인데, 아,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기에 이제 나이 드신 노부부가 사시는데 따님이 서울에서 내려오셔서 상담을 저한테 받으시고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그 전에 다른 지인분이었나? 다른 분한테 견적을 받았는데, 무슨 그냥 일반 대리점 KCC에서 사양도 그렇게 좋은 걸 안 넣었는데 우리보다 금액이 더 비싸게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상담 받으시고 저한테 당연히 계약을 했겠죠. 자, 여기 현장에도 이 공간에도 이렇게 이중창은 벌써 문짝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옆 공간에도 보면은 이게 옛날 주택이라서 방이 조금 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벌써 문짝까지 상당히 빠릅니다. 인원들이 많으니까. 자, 그리고 바깥쪽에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데는 전부 다 이중창인데 여기만 단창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중창 들어갈 벽이 안 돼서, 두께가 안 돼서 여기는 단창으로 넣었습니다. 자, 이제는 2층에 올라가서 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손잡이까지도 체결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우레탄 폼이 들어가는데 이 우레탄 폼이 늦게 굳다 보니까 제가 또 다른 영상에도 올렸습니다. 겨울에는 이 우레탄 폼이 늦게 굳기 때문에 시공이 조금은 더 늦어진다는 것. 자, 이 공간에도 벌써 핸들까지 체결이 됐습니다. 이거 빠릅니다. 확실히 인원이 많으니까. 어떤 업체들은 이런 업체들도 있죠. 뭐 사람 2명, 3명 해가지고 막 3일씩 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금액은 뭐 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우리는 인원이 많이 붙습니다. 자, 여기에도 거실 쪽인데, 여기는 이제 손잡이만 남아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인테리어 몰딩을 감으면 되겠죠. 제가 이 주인분한테 설명을 드렸을 때 보통 주택들이 옛날 주택은 이렇게 나무 작업이 된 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샤시를 뜯어봐야 어떻게 붙어 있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설명을 할 때 있는 그대로 설명드립니다. 이게 아마 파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건 뜯어봐야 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인테리어 몰딩을 감아드리긴 한다. 그래서 요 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은 이 업체 했는데 깔끔하게 해줬다. 근데 다른 분들은 뭐 이 업체 했더니 개판을 해놨다. 그거는 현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또 2층에 있는 안쪽에 또 큰 방 같아요. 여기도 벌써 손잡이까지 체결이 다 됐네요. 빠릅니다. 확실히 빠릅니다. 자, 화장실에도 이중창이 들어갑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부터 이중창, 이중창이랬는데 발코니 전용인지 내부창 전용인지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마무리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방창이고 여기가 안쪽에는 또 작은 방인데 이제 여기 둘러봤습니다. 이제 마무리되고 나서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3시 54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생각보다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 겨울이라서 폼이 늦게 마른다고 했는데 역시 팀장급 두 분이 오셔서 시공이 좀 빠르지 않을까. 자, 지금 현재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핸들을 부착 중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인테리어 몰딩으로 감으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여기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몰딩 하나만 또 마무리를 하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바깥쪽에는 여기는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여기 현재가 1층인데, 자, 1층 거실에 보면은, 자, 요 부분도 이제 몰딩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손잡이 핸들 부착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몰딩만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안쪽에 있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이제 핸들만 남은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오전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코니 이중창이 있고, 내부 전용 이중창이 있는데, 이 집은 내부 전용 이중창을 넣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발코니를 넣을 수 있으면, 발코니 전용 창을 넣을 수 있으면 더 좋죠. 더 두껍고 유리도 더 두껍고 하니까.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 발코니 전용 창을 넣으면은 250mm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러면 창 자체가 밖으로 나가서 시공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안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내부로 당겼을 때 이 창이 안으로 이만큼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들어오게 되면 마무리를 저희 쪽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샤시에서는. 그러면 몰딩으로 마무리밖에 안 될 건데, 그럼 들어왔을 때는 마무리 어떻게 하느냐? 목 작업을 한다든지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집 전체를 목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 돈을 쓸 정도는 아니었다. 그래서 창호만 교체를 하고 싶다라고 했기 때문에 창은 그러면 230mm로 넣고 유리 22mm, 22mm, 원래 내부 전용 이중창은 로우 유리를 잘 안 넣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외부다 보니까 외부이면서 내부이기 때문에 230을 넣고 22mm의 로이 유리 대신에 여기 밖에도 22mm의 로이 유리를 넣고 단열 간봉을 넣었습니다. 내부 전용 이중창 같은 경우에 나쁘다가 아닙니다. 이게 5층까지는 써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2mm의 로이 유리를 넣었다. 따뜻하게 위해서. 자, 다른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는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2층에 들어오자마자 있는 방인데 여기는 핸들 부착까지 해서 몰딩까지 마무리까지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일러 같은 경우도 있다면 이제 주인분이 뭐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요청을 하시면 이런 거는 당연히 해드립니다. 자, 여기도 사양은 똑같습니다. 22mm의 로이 유리, 로이 유리. 자, 지금 여기서 또 하나 짚고 갈 거. 항상 말씀드립니다. 로이 유리는 B종, 그리고 단열 간방은 까만색. 다 까만색. 그럼 단열 간방이 다 들어갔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마무리. 자, 그리고 앞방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시공은 완료가 됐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설명드릴 게 잠시 지금 눈에 들어왔는데, 자, 문을 이렇게 닫고 나서 지금 밑에 보면은 요게 보이죠? 요거의 이름은, 이 부품의 이름은 스토퍼입니다. 얘가 뭐냐면 이렇게 EW 같은 경우는 문을 열 때 이 핸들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핸들을 빡 때리면서 이 핸들이 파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이 핸들 파손되지 말라고 여기서 잡아주는 겁니다. 이게 스토퍼입니다. 요게 무조건 달려야 된다. 그래야 핸들이 파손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도 시공 완료. 자, 여기 주방창입니다. 2층에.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중창으로 넣어서 22mm의 로유리, 로유리, 단열간봉, 단열간봉. 그리고 5N의 자랑인 핸들 손잡이. 여기도 잠금장치까지 되는 것도 알죠. 자, 여기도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여기도 작은 방인데 완료가 됐습니다. 다 큰 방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의 안방입니다. 2층 안방에도 시공 완료가 됐습니다. 자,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있죠. 이제 아파트보다 뭐 보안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더 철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방범창을 달아서 물론 좋겠죠. 근데 좀 답답해 보이거나 뭐 감옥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 추세는 잘 안 합니다. 뭐 집이 진짜로 엄청나게 부자라서 막 금덩어리가 있어요 이러면 하셔야 되겠죠. 근데 요즘은 자동 핸들을 달면서 문을 닫으면 자동으로 잠기기 때문에 밖에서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도둑이 뭐 이걸 깨고 들어온다? 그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 핸들이 전부 다 들어가니까 좋습니다. 어머니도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역시 돈 들어오니까 좋다. <laughs> 돈을 줬습니다. 전에 한번 영상이 기억납니다. 어떤 어머니 서동에 어떤 교동 서동 쪽에 어떤 아파트였는데 어머니가 사람도 돈 들이면 예쁘다는 말 <laughs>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돈 들여서 기분이 좋고 좋지요. 좋은데 사람도 나이 들어갖고 뭐가 리모델링 해놓으면 참 좋지요.
자, 이제 2층의 마지막 공간입니다. 거실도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2층은 완벽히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부산 연산동에 위치한 주택을 하루 만에 시공을 완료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빨리 됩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 집 25평이고요. 복도식이에요. 그리고 뭐 32평 계단식이에요. 이렇게 평수와 어떤 형식의 아파트냐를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어느 정도 road view를 본다든지 사진을 보고 어느 정도 통화로 하면서 대충의 금액을 불러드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주택은 이 집 다르고 저 집 다르고 바로 옆집도 다르게 생겼습니다. 완전 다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택은 무조건 제가 가야 됩니다. 김 부장을 불러주십시오. 찾아가겠습니다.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하게.